예, 이번 시간에 우리 접대비 조정명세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접대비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 접대비는 접대교재 사례 기타 명목에 의하여 불구하고 유사한 성질의 비용으로서 사업의 업무와 관련해서 지출하는 금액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접대비로 보는 금액은 사용자가 그 사용인이 조직한 조합이나 단체 복리시설에 지출하는 금액, 약정에 의해서 채권 전부 일부를 포기한 금액, 이 부분은 대손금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죠? 대손 요건이 충족되면 대손금이겠지만 충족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접대비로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약정에 의한 채권 포기한 경우에 특수관계가 있으면 부당행위에 걸리는 거고요. 특수관계가 없으면 정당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대손금으로 처리가 됩니다. 근데 정당한 사유가 없다면 접대비로 보고 세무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접대비에 대한 규제 요약을 정리를 해보면 정빙불비 접대비, 정빙이 없으면 무조건 필요경비 인출로 처리합니다. 필요경비 불산입 처리가 되는 거고요. 자, 신용카드 사용분과 일반 영수증 접대비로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일반 영수증 수취 접대비는 건당 10,000원, 경조금은 20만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필요경비 불산입 처리를 합니다. 근데 건당 10,000원 이하 또는 경조금 20만원 이하 부분에 대해서는 신용카드 사용 접대비하고 비교해서 한도 계산을 합니다. 한도 계산해서 한도 초과액은 필요경비 불산입 인출 처리하고요. 한도 내의 금액만 필요경비로 인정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신용카드 사용분에 대한 접대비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건당 10,000원 이하 경조금 20만원과 관련되는 부분 관리도 철저하게 좀 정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접대비로 보지 않는 게 있습니다. 특정인에게 기증한 물품, 개당 10,000원 이하의 물품은 제외하도록 돼 있고 연간 3만원 이내의 금액은 전액 필요경비로 인정합니다. 원래 접대비는 특정인에게 지급할 때는 접대비로 봅니다. 그래서 엄격하게 따지면 우리 거래처 직원이 우리 사무실에 왔을 때 점심 먹을 때 회사에서 결제를 하게 되면 그 결제 식대는 접대비가 됩니다. 그렇지만 특정인에게 기증한 물품 중에 연간 3만원 이내 금액은 필요경비로 인정하겠다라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판매한 상품 제품의 판매 장려금, 그 다음에 판매 수당 등 판매와 관련된 부대 비용은 전액 필요경비로 인정을 합니다. 약정이 있고 없고 상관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주의해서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접대비의 평가 및 필요경비 귀속 시기가 되겠습니다. 접대비는 시가로 평가를 하고요. 발생주의에 따라서 인식을 합니다.
자, 신용카드 등 수취 의무 면제 접대비입니다. 접대비는 원래 신용카드 등으로 사용을 해야 됩니다. 신용카드로 사용해야 되는데 신용카드로 사용하고 싶은데 사용할 수 없는 접대비가 있겠죠. 그러한 부분들은 접대비 신용카드 사용 금액으로 인정을 한다라는 겁니다. 자, 대표적인 게 거래처의 매출채권 포기 금액입니다. 자, 매출채권 포기 금액은 내가 스스로 포기함으로 인해서 발생된 부분이기 때문에 신용카드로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또 상대방한테 세금계산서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신용카드 사용 접대비로 인정하시면 됩니다. 판매 장려금 마찬가지고요. 채권의 대위 변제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현물 접대비. 현물 접대비도 이게 사업상 증여가 되죠. 그죠? 사업상 증여로 부가세 신고가 되어 있을 겁니다. 이 부분도 세금계산서 발행이나 신용카드 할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용카드 사용분으로 인정하시면 됩니다. 사업자가 자기의 제품 등을 구입할 수 있는 상품권으로 제공한 경우 마찬가지로 신용카드 사용분으로 인정하시면 됩니다. 자, 농어민으로부터 직접 재화를 공급받고, 그죠? 공급받고 그 대가를 금융회사 등을 통해서 지급한 접대비가 있습니다. 농어민한테 직접 지급을 했다. 요즘 명절 때 되면 백화점에서 선물 구입하는 경우도 있지만 농어민으로부터 직접 그 농산물, 수산물 뭐 이런 부분들을 구매해서 거래처에 그러니까 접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선물로 주는 경우 있는데 그렇게 구매한 부분을 농어민으로부터 계산서 받기도 힘들 겁니다. 그죠? 그런 경우에 금융회사를 통해 갖고 은행을 통해서 계좌이체를 했다면 그 부분 신용카드 사용분으로 인정을 해주겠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기준으로 해서 살펴보시면 되겠고, 자, 신용카드 등에 대한 범위가 되겠습니다. 여신금융협회에 의한 신용카드, 즉 직불카드, 김형식 선불카드, 소득세법이나 법인세법상의 계산서, 부가가치세법상의 세금계산서 전부 인정이 되는 거고요. 원천징수 영수증, 현금영수증 다 인정이 됩니다. 개인형 카드는 어떻게 되느냐 하는 부분인데 필요경비 인정이 됩니다. 자, 법인인 경우에는 법인 명의의 신용카드만 인정이 되는 거죠. 명의의 신용카드만 인정이 됩니다. 카드만 인정이 되는데 개인은 개인적인 카드까지 전부 다 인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접대비 한도 부분입니다. 일반 한도 1200만 원, 중소기업은 3600으로 늘어나 있습니다. 자, 거기에 수익금액 적용률 0.35%, 0.25%, 0.6%로 이렇게 2020년도는 적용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개인 사업자의 특징인데 복수 사업장이 있을 때, 사업장이 두 곳 이상 있을 때 어떻게 할 거냐는 건데, 복수의 사업장은 기본 한도는 수익금액 비율로 안분 후에 계산해서 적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접대비 사업장이 두 군데 세 군데 있을 때는 접대비 한도는 사업장별로 계산을 한다라는 겁니다. 접대비 한도는 사업장별로 사업장별로 계산을 합니다. 사업장별로 계산한다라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사업장별로 계산을 하다 보니까 기본 한도 1200과 3600에 대한 부분은 수익금액 비율로 안분 계산을 합니다. 그리고 수익금액 적용 비율 0.35%, 0.25%, 0.6%인데 원래 소득세법에서는 0.3%로 되어 있습니다. 0.3%로 되어 있는데 0.05%를 더 한도를 늘려줬습니다. 조세특례제한법에서. 그렇게 한도 늘린 부분에 대해서 최저한세 배제하고 있습니다. 자, 문화접대비, 일반접대비 한도액의 20%를 추가로 더 인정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복수사업장의 접대비 한도 계산 사례, 중소기업을 가정했을 때 사업장이 A, B, C가 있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A와 B는 기장을 하고 그러니까 C는 추계사업장이다. 추계사업장일 때 접대비 한도 계산할 때 추계사업장은 없는 걸로 봅니다. 그래서 이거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수익금액이 3억, 2억, 1억인데 총 6억인데 C 사업장은 없는 걸로, 추계사업장은 없는 걸로 보기 때문에 A와 B를 기준으로 안분 계산하시면 됩니다. 기본 한도 3600 기준으로 총 5억 중에 3억 원에 해당되는 금액. B 사업장은 3600 중에 5억 중에 2억 원에 해당되는 금액. 이 부분으로 안분 계산해서 접대비 한도액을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계산한 기준으로 한도 초과액을 계산했을 때 A 사업장에서는 500만 원의 한도 초과가 나오고요. B 사업장은 300만 원의 한도 미달이 나오면 한도 미달과 한도 초과를 서로 통산을 해주느냐 하는 건데 통산해주면 상당히 좋겠는데 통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필요경비 500만 원은 필요경비 불산입이 되는 거고 300만 원 한도 미달 난 거는 소멸이 돼버립니다. 그죠? 서로 통산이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통산 정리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 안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접대비 한도에 계산하는 거는 우리 프로그램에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크게 어려운 게 아니지만 이 안분 계산에 관련되는 뭐 복수 사업장이 있을 때 통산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구분을 잘 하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넘어갑니다. 자, 구체적인 내용 다시 보시면 추계사업장과 공동사업장의 수익금액은 없는 걸로 보고 접대비 한도액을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안분을 하는데 앞에서 추계 관련되는 부분 제가 없는 걸로 보고 계산을 했었죠. 여기에 공동사업장이 있다고 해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공동사업장은 공동사업장 자체의 접대비를 계산합니다. 한도액을 계산해서 공동사업장 수익금액을 기준으로 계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 공동사업장과 관련해서 기장의무 판정이라든가 접대비 한도 계산이라든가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 판단할 때는 각각 한다라고 했죠. 단독사업장과 공동사업장은 따로, 공동사업장은 구성원이 같으면 합치고 구성원이 틀리면 다르게 간다. 공동사업장의 구성원이 같은데 지분율이 다르면 어떻게 되냐, 그건 상관없다. 뭐 이런 부분들 설명드린 게 있습니다. 그 내용 그대로 적용하셔갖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접대비는 사업장별로 접대비 한도 초과액을 계산한다. 사업장별로 진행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접대비는 사업장별로 진행이 되고 한도 초과가 발생한 사업장의 한도 초과액은 필요경비 불산입, 한도 미달이 발생한 사업장은 소멸합니다. 한도 초과와 한도 미달은 서로 통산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 때문에 반드시 안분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법인의 접대비 한도 계산하는 거하고 개인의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내용을 우리 세무사랑 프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313페이지에 신용카드 등 수취 의무 면제 접대비에서 동그라미 5번에 해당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농어민으로부터 직접 재화를 공급받은 경우로서 금융회사 등을 통해서 지출하는 경우에 신용카드 사용 접대비로 인정해 준다라는 건데, 요걸 이제 등록하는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314페이지에 내용이 나오는데요. 자, 접대비 관련되는 부분, 예를 들어서 3월 29일 날 그러니까 농어민으로부터 지출된 접대비 있습니다. 홍길동이한테서 지출된 접대비가 있는데, 접대비는 반드시 등록되어 있는 여기 기본적으로 등록되어 있는 적요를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신용카드 사용 접대비는 1번, 신용카드 사용 해외 접대비 2번, 신용카드 사용 경조사비 5번에서 뭐 내용이 나오고요. 6번 일반 경조사비는 20만원 기준으로 한도 계산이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 그 다음에 문화예술, 신용카드 문화예술 접대비 관련되는 부분은 신용카드, 문화예술 접대비로 해서 추가 한도 계산할 때 자동 분류가 되고요. 현물 접대비는 신용카드 사용분으로 인정이 됩니다. 자, 농어민 지출 접대비 관련되는 부분 어떻게 등록하냐면 여기에는 추가적으로 그러니까 적요가 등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F8번 적요 수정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13번 농어민 지출 접대비 등록하시면 됩니다. 하나 추가로 등록하신 다음에 확인 버튼 누르고요. 13번으로 적요를 사용하시고 그러니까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 50만 원에서 카드 사용 여부는 카드 사용 안 했기 때문에 3번이 되겠죠. 3번 처리하고요. 그 다음에 송금명세서 제출분 선택하신 다음에 팝업창에 영수증 수치 사업용 계좌에서 사업용 계좌하고 관련되는 정보를 등록하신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처리하신 다음에 우리가 장부관리 로마 숫자 2번에 경비등 송금명세서 있죠. 경비등 송금명세서 관련해서 3월 29일자 보시게 되면 50만원 관련되는 부분 지출 내역이 나오죠. 요걸 제출하시면 신용카드 접대비로 인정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구체적으로 법인 조정으로 개인 조정의 접대비 조정으로 들어갑니다.
자, 교재 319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318페이지에 우리 교재 보시면 접대비 전표 입력할 때 주의해야 될 점 있습니다. 적요번호를 반드시 사용해서 해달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정적요가 아닌 6번 경조사비, 일반 경조사비도 경조사비 지출 금액 20만원 기준으로 세무조정이 이루어지고 있어서 고정적요와 동일하다. 따라서 접대비와 관련된 전표를 입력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등록된 적요만 사용해야 되고 그렇게 해야만이 정확한 세무조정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접대비 조정명세서로 갑니다. 자, 접대비 조정명세서에서 F12 불러오기를 통해서 자료를 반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료를 반영해서 처리를 하는데, 자, 자료를 반영하게 되면 319페이지에 결산서에 그러니까 포함된 접대비 그러니까 1772만 9천원 판관비 접대비가 있고요. 1800만 원인 제조원가 있습니다. 제조원가 관련되는 부분이 있고요. 접대비 중에 150만 원은 신용카드 미사용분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150만 원 신용카드 미사용분, 그 다음에 농민으로부터 구입한 농산물 접대비 구입 부분은 50만 원 계좌이체했고 되어 있습니다. 이 50만 원 신용카드 사용분으로 포함이 되어야 되는데 지금 현재는 신용카드 사용분으로 지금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50만 원이 지금 신용카드 미사용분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신용카드 미사용분으로 250만 원이 나오고 있죠. 자, 이 부분은 50만 원 뺀 나머지 금액 신용카드 사용 금액으로 분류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추후에 우리 세무사랑 프로가 업데이트 되면서 수정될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신용카드 사용 금액 포함해서 50만 원 포함하게 되면 1497만 9천 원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처리를 해주시고 신용카드 만원 초과분 관련되는 부분은 200만 원 이렇게 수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4번에 보시면 경조사비 중 125만 원 중에 지출별로 20만 원을 초과한 금액 50만 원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신용카드 미사용분하고 경조사비 관련되는 부분 150만 원과 50만 원에서 200만 원 신용카드 미사용 접대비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문화접대비는 300만 원 있다라는 건데 그 부분은 갑탭에 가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한도 계산을 하실 수 있는데 6번 자료에 보시면 수익금액이 22억 5천만 원인데 특수관계자에 대한 수익금액 5억 원이 별도로 있고 그 다음에 타사업장 수익금액이 3억 5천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복수사업장이죠. 복수사업장은 F4번 복수사업장 재계산이라는 부분을 통해서 3억 5천을 등록을 해주게 됩니다. 만약에 3억 5천이 없다라고 가정을 하면 한번 보시면 복수사업장이라는 멘트가 없어지면서 처리가 되고요. 특수관계자 매출액이 5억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5억 원 등록했고 한도 초과액을 계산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F4번 관련해서 복수사업장 있으니까 3억 5천 등록을 하게 되면 복수사업장이라는 멘트가 뜨면서 한도가 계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 한도 계산을 기준으로 해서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교재 321페이지에 그 신용카드, 농어민 신용카드 관련되는 부분 수정하는 부분을 화면 두 개를 비교해 놨습니다. 그 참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한도 초과와 관련되는 부분 세무조정하시면 되는데, 자, 문화접대비와 관련해서는 300만 원 있죠. 이 300만 원이 우리 적요 등록에서 300만 원 문화접대비로 사용된 접대비가 자동으로 분류돼서 반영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렇게 해서 세무조정을 진행하시면 되고, 자, 우리 그 총수익금액에 대한 한도율은 지금 만분의 20으로 계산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 교재 316페이지에 보시면 2020년도 1월 1일부터 2020년 12월 31일까지 접대비, 조세특례제한법에서는 100억 이하는 0.35% 만분의 35를 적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우리 수익금액 인정 비율이 아직까지 우리 프로그램에서는 업데이트가 아직 안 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 본격적인 소득세 신고 과정으로 들어가게 되면 업데이트를 통해서 다 정리될 걸로 보여집니다. 자, 그렇게 해서 F3번 조정 등록을 통해서 세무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접대비 그러니까 신용카드 미사용 접대비에 대한 부분 세무조정 이루어졌고요. 200만 원 세무조정했고, 한도 초과와 관련되는 부분 세무조정 이루어졌습니다. 자, 접대비와 관련되는 부분은 다른 부분들은 크게 어려운 점이 없습니다만은 개인사업자일 때 F4번 복수사업장 재계산, 복수사업장이 있을 때 수익금액 비율대로 기본 한도를 안분 계산해야 된다라는 점 강조드리면서 교육을 마치겠습니다.